자, 오늘 해볼 게임은 Alt F4입니다. 좀 끝물이긴 한데 일부러 플레이를 안 하고 있었어요. 왜냐면은 방송에서 보여주려고. 그래도 아직까지는 유행세 타니까 나도 한번 올라타 봐야지. 물 들어왔을 때 노 좀 저어보자 나도. 세이브도 있네 나름. 세이브 없는 줄 알았어 나. 오, 일단 그래픽이 굉장히 좋아. 이거 2,200원이거든요? 무료는 아니고 아쉽게도 2,200원인데 그래픽이 상당히 좋아요. 공격이 닭을 던져요. 제한은 없는 것 같고. 아, 뭐야. 벌써부터 넘어지면 어떡해. 상당히 어려운 게임이라고 소개가 돼있죠, 이거? 여기로 가는 건가? 이거 다음에는 죽겠죠? 오오. 야, 벌써부터 어려워. 조작감이 쓰레기예요. 죽으면 처음부터겠지? 이거 영상에 유튜브 같은 거 뜨면은 살짝 들어가서 봤었는데 살짝만 닿아도 다 날아가 버리더라고 내가. 가자 가자. 오오오오오. 뭐야? 야, 내 공격, 잠깐만. 신아! 야, 넘어졌다고 신나는 거야? 점프. 아, 점프! 오! 잠깐만! 저 뭐야, 저거는. 야, 죽일 거면 바로 죽이지. 야, 빨리빨리 갑시다. 빠르게 신중하게. 아, 야, 처음부터 이러면 안 돼. 훨씬 어려워질 거란 말이야. 2,200원이니까. 아! 아니, 발가락 걸렸는데 몸이 사지가 뜯겨버리네? 2,200원이니까 나는 엄청 짧을 줄 알았단 말이야. 짧죠, 이거? 길지 않지? 오늘 안에 깰 수 있는 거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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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조졌다, 이거. 개 조졌다. 아니, 개 못하는데? 말하고 있습니다. 화이팅. 얘 줄 팁도 없나 보다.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Ragdoll 키를 눌러서 ragdoll 상태가 되면은 피해를 입지 않는다고? 그게 뭐야? 초인상인가? 저 돌에 걸리지만 않으면 돼. 여기서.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아직 안 죽었어, 아직 안 죽었어. 아! 아, 제발, 진짜. <laughs> 씨, 개많어. 게임 시작한 지 몇 번 됐다고. 아, 저 오른쪽 위에 써있네. 13번 죽었대요, 제가. 아, 여기 틈이 있었구나. 여기까진 가도 되겠다. 지금이야. 아니, 아니, 아니. 지금이야.
아, 젠장! 아, 뒤통수 맞았어. 말도 안 돼. 용사인가, 나는? 기사. 가라고 만든 길 같은데. 누가 만들었어, 이 길? 왕께서 나에게 시련을 주기 위해서 만든 길이야. 지금. 나이스! 한 번 더. 아, 한 번 더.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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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쉬워야 돼. 괜찮아, 익숙해. 이제 여기는 껌이지. 여기는 이제 쉬워요. 이렇게 쭉 가면 돼, 그냥. 여기는 지금. 완벽하죠? 오케이. 아, 저게 세이브 풍선. 잠깐만. 아, 빨리 가야지 저 풍선을 먹을 수 있는 거구나. 세이브를. 씨발, 그것도 모르고. 아, 점프하고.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침착하고 길 봐, 길 봐. 여기서 일단 떨어져. 제발, 제발. 오, 다행이다. 뭐 없겠지? 여기 지나가도 되겠지? 아, 근데 이거 판자 떨어지는 거 아니야, 갑자기? 아씨! 알고 쳐맞았어. 이거는 점프하려나? 아, 잠깐만. 그럼 결국 여기를 지나간다는 거잖아. 이렇게 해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다시, 다시 가줘, 다시 가줘. 아, 다행이다. 이거 뭐야? 떨어지나, 이거? 밟으면? 아니야, 이거 안전해. 근데 과연 안전할까, 다음 틱이? 이거 넘어가야 하는 거지? 갑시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아, 아. 갈게요. 저기 가는 거 아니겠지? 여기겠지? 누가 봐도 저기지? 여기 가면 미끄러지겠지? 에라이. 제발! 제발! 처음부터? 아. 게임 끝날 때까지 설마 저장 못하는 거 아니겠지? 저 풍선 못 받아갖고. 아, 근데 여기는 뭐 이제 눈 감고도 하지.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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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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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풍선. 빨리 내려와! 아, 못 푸잖아, 풍선. 다음 이쪽으로 가요. 아! 아, 무슨 원리로 트랩이 발동하는 거야? 센서 있나? 아, 근데 저기 가면 왠지 떨어질 것 같은데. 야, 다가 먼저 가봐. 아이씨, 도움 안 되는 거. 아, 어디까지 가는 거야? 아씨, 야, 다가. 어? 아, 잠깐만. 근데 너가 그렇게 자리를, 아, 나이스. 간다! 미끄러지지 마, 미끄러지지 마. 오. 아, 맞네. 야, 이게 이중 페이크야. 여기로 가면은 미끄러져서 떨어지겠지라고 생각해서 저쪽으로 가게 만드는 거야. 이런 악덕한 게임 제작사 같으니라고. 아, 여기는 뭐 없네요. 떨어지면은 이거는 게임이 이상한 거다. 아, 아. 아! 아, 잠깐만. Ragdoll이 뭐야?
이게 ragdoll이야? 아, 씨. 이거 <laughs> 날아갈 수 있겠네, 그럼. 아! 아, 잠깐만. 아, 이거 쓰면은, 그러면은, 풍선, 풍선! 내려와! 풍선! 아! 괜찮아, 괜찮아. 어차피 저 못 먹게 설계돼 있어. 저거 일부러 엿먹이려고 제작사가 한 거야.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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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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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agdoll 안 써, 나 ragdoll 안 써. 저 팀 못 끄나? 아니야, 괜찮아. 아직까지 멘탈 나갈 만한 그런 건 없어. 할만해, 할만해. 아, 잠깐만! 아, 미끄러졌네. 다리가 미끄럽네. 누가 저기다 기름 발라놨어. 세이브 풍선을. 아, 근데 세이브 풍선 못 먹게 만들어놨어, 이 새끼들. 일부러. 개 사악한 놈들이야. 아, 점프 줄넘기 한번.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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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해봅시다. 아, 점프해서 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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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로. 아, 손을 써. 팔을 잡아, 잡아. 피들스틱이야? 팔 근육이 왜 이렇게 없어? 하얀 닭의 이름은 로시난테입니다. 그래? 아, 로시난테. 점프해주고, 타주고. 아, 제발. 아, 오, 뭐야. 나이스! 나이스! 타라! 안 돼! 멀리 날아가는 건 기분이 좋다고? 씨발. 걔 잡소리야. 점프. 올라타주고, 그래서 점프해주고, 내려주고. 나이스. 안착. 아! 야! 닭 개새끼야! 아니, 뭔 닭에 쳐맞았다고 뒤져, 사람이. 철구 맞아도 안 뒤지는 놈이. Yes. 뭐야, 이거. 야, 선체로 죽었는데? <laughs> 아니야, 여기로 일단 가자. 아, 미끄러지는 줄. 잠깐만, 설마. 설마, 잠깐만. 제발. 잠깐만. 설마, 아니지? 아니지, 진짜. 아, 제발. 오, 다행이다. 감사합니다. 아, 인간적으로 여기까지 왔으면 한번 세이브하게 해주라. 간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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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사해, 빨리, 빨리. 잠깐만, 제발! 그래도 먹는 사람이 있지 않을까? 아, 오, 나이스. 낙댐 좋아. 둘. 내 시체를 밟으니까 낙댐이 없어진다. 시체를 많이 늘리는 것도 방법인가 봐. 아닌가? 아, 여기 힘든데, 여기 어려운데. 아니야, 한 번 갔으니까 요령 터득했을 거야, 내 몸이. 오케이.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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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후, 후.
아, 고퀄이라서 더 열받아. 오늘 안에 깰 수 있을까? 벌써 25분이나 썼는데 여기에? 아직 반에 반에 반도 못 간 것 같은데? 몸을 던져. 어? 다행인 건가? 어? 뭐야? 센서 고장났다! 라고 할 뻔. 오, 살았어. 나이스. 근데 피나는데? 한 거 맞아, 이거? 이 상자를 꼭 어? 야! 양심 터진 놈들아! 미친야, 가만히 있지 말라고 폭격을 해? 나 노리는 거야, 저거? 빨리 나 노리는 거네. 그래, 죽진 않았어. 아, 잠깐만. 살았는데. Alt F4를 누르세요라고 하는 줄 알았는데. 게임 이름값 진짜 제대로 한다. 아, 젠장! 젠장! 아, <laughs> 그래도 한 단계씩 나아가고 있긴 해. 발전이 보여. 발전 가능성이 있어. 아, 뭐야! 야, 왜 거기서 점프를 왜 해? 아니, 내가 점프한 게 아니라 캐릭터가 맘대로 했어요. 아, 자동 점프 진짜 극혐이다. 봐봐, 여기도 자동 점프한다. 아, 이거야, 이거. 그래. 저거에 당했어요. 터지고 나면 지금. 아, 풍선 먹고 싶. 나이스! 이렇게 먹는 거죠? 아니야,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어? 야! 풍선 먹었잖아. 어? 야, 풍선 먹었잖아. 이게 버그 아니에요? 지들도 사실 몰랐던 거지. 게임 제작사들도 저걸 먹을 수 있을지. 저걸 먹는 놈이 있었다라는 걸 몰랐던 거지. 그래서 설정을 안 해놓은 거야. 세이브를 해놨으면서 지가. 아니, 그래도 야, 세이브 해줘야지. 설마. 아, 그런 거였구나. 나 그것도 모르고 지금까지. 닭이 왜 있나 했다. 닭으로 저 풍선을 깨버리는 거였어. 받는 게 아니라. 아이씨, 간단한 거를. 아니야, 이제 알았으니까 할 수 있어. 아, 어쩐지. 에이, 맞아, 맞아. 세이브가 없으면은 이걸 어떻게 깨. 한 번에. 오, 너무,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바로 가까이에 세이브가 있었는데. 그걸 안 하고 그냥 지나치고 있었어, 나는. 아, 잠깐만. 아, 낙댐. 조진다. 어, 낙댐 없네, 이거? 아! <laughs> 다행이다. 빨리 가서 또 세이브하자, 거기까지 가서. 그 폭격하는 곳 가서. 여기서 풍선 맞춰야 돼, 무조건. 가자. 풍선!
맞아라, 풍선! 아, 못 맞췄어. 잠깐만, 이거? 이거? 아니야, 뻘짓 하지 말자. 지금. 왜? 세이브는 한 번뿐인 거야, 설마? 계속이 아니고? 씨, 돌아버리겠네. 아, 게임이 뭐 이래. 영구 세이브가 아니었구나. 아, 잠깐만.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아, 어렵네요. 조심하고, 조심하고 떨어지면 안 된다. 떨어지면 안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아, 잠깐만, 잠깐만. 세이브도 저것도. 아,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네, 확실히 이 게임 하면은 저혈압인 사람들 딱 한 시간만 하면은 고혈압 쌉 가능. 바로 치료. 진짜 이거 생각보다 진짜 개어려워요. 여기 풍선 먹고 싶다. 진심으로. 나이스, 지렸다. 아! 오? 아! 아, 사기칠 수 있었는데. 아, 저거 못 먹었어. 아, 풍선 저거 못 먹었어. 아, 사기칠 수 있었는데. 잠깐만. 나이스. 오, 이렇게 바로 프리 패스로 가지고. 프리 패스? 어림도 없지. 빨리, 빨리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아이, 아픈 곳이야. 움직여. 안 돼. 안 돼. 방금 살아났는데. 이게 이렇게 플레이 타임이 길었구나. 아직 1시간밖에 안 했는데 플레이 타임 뭐가 기냐라고 할 수 있는데, 대체 얼마를 주길래 이 기사는 저기까지 가는 거야? 대체 목숨을 버려가면서까지 53번이나 죽어가면서까지 저기 가야 되는 이유가 뭐야? 여기로 갈까? 아이씨, 뭔 여기로 갈까야. 근데 저기로 가면은 많이 단축돼. 어차피 가야 돼, 저쪽으로. 왜냐, 어차피 많이 죽을 거니까. 저쪽 길을 연습을 해놔야 돼. 오케이? 지금. 지금 가자. 맞네. 아, 날아올라, 저 하늘. 아. <laughs> 아, 이 추진력을 이용해서. 어렵다. 힘들다. 이게 지금 뭐하고 있는 짓이지? 첫 번째 타이밍은 맞췄. 아, 그냥 정석대로 가. 그냥 길로 가.
오, 아! 잠깐만. 아, 잊고 있었어. 아, 여기는 뭐 길 없어요? 알고 보니까 여기가 길이었던 그런 건 없어? 알고 보니까 여기가 더 빠른 길이었던 거지. 너네 그럴 거잖아. 페이크라면서. 사실 그렇게 빠른 길이 있었는데 개고생했네 크크 이러면서 하기 싫 거잖아. 아니야? 진짜로? 아, 아니구나. 그런 건. 나 조만간 이 푸른 물들이, 이 바다가 내 시체로 도배가 될 거야. 아직은 저만큼밖에 없지만 더 많은 시체들이 바다를 가릴 거예요. 나이스. 잠깐만. 잠깐만. 아, 뭐야 이것도. 꼭 살아나면은 이상하게 저거 또. 아, 목 아파. 물 좀 마실게요. 아, 우리 다행이다. 조준! 발사! 아, 발사하지 말고, 발사하지 말고. 하지 말자, 저 그냥. 괜히 뻘짓하, 아. 여기가 어딘가. 아, 잠깐만. 원래 상처 하나쯤 있어야지 게임이 더 잘 되는 거 아시죠? 레인보우 식스 재밌겠다. 나도 레식하고 싶다. 아, 모르겠다. 그냥 내 되는 대로 해보자. 1, 2, 지금. 아, 이게 뭐야. 정신 나갈 것 같아. 이게 뭐야. 나에게 기회를 줘요. 아, 뭐, 저거, 목숨 100번 채우면은 뭐 100번 이벤트 없나? 아, 잠깐만, 야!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 아, 세이브도 안 했는데. 빠빠밤, 빠빠밤, 빠빠밤. 떨어지지 마라, 너. 아싸. 뭐예요? 호잇, 호잇, 호잇. 둘리는, 읍, 읍, 읍.
또 어이없게 죽을 수 있어. 조심. 이거 한국인이 만들었어요? 게임? 그랬을 것 같아. 그러면은 제작한 곳이 한국이면은 한국에 살고 있죠? 제작사도. 멀리 날아가는 것은 기분 좋은 일이 아니에요. 내가 겪어보니까 그렇지 않더라고. 나도 그런 줄 알았지. 아니더라고. 아, 근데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는 동력원이 없는데 어떻게 이렇게 막 회전을 해요? 여기 사실 전선이 뭐가 연결돼 있나? 얘네는 물리 법칙을 무시했어요. 잠깐만. 애초에 하나는 걸려있지도 않잖아. 제대로. 얘네는 물리 법칙을 무시했어요. 힘이 저렇게 계속 작용하지 않아요. 네, 여기도 초반에는 엄청 힘들어 했는데 겁나 쉽죠, 지금은? Very easy. 진지빡겜 갑니다. 말 걸지 마. 말 시키지 마. 말 시키지 마. 진지하게 간다, 이번 판. 승기로 없어 간다, 내가. 빡 집중할 거야. 아, 살려줘. 나를 죽이지 마요. Alt F4에 등장하는 동물들은 나에게 좋은 영향을 끼치지 못합니다. 나조차도. 나도 생물이잖아. 뚜뚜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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에라 모르겠다. 어, 맞나? 어? 아, 왜 죽은 거야? 아니, 야, 이거 낙뎀 없는 거잖아. 설마 막 바닷물이 올라왔다 이런 개소리를 짓거리진 않겠지? 바닷물에 닿으면 죽는다는 그런 설정은 없겠지? 일리가 있는데? 아니, 왜 죽은 거야?
아, 거슬려, 쟤. 나이스. 치워버리고. <laughs> 미안하다, 나야. 멈춰! 일어나요, 일어나요. 아이, 관절이 꺾여버리는데, 저거 쓰면은? 생물이기를 포기하는데? 즐겨, 즐겨! 즐겨! 어허, 즐겁다. <laughs> 너무 즐겁다. <laughs> 재밌다. 아, 손에서 땀나. 끈적거려. 하, 이렇게까지 게임을 해야 될까? 근데 아직도 2시간이 안 지났다는 거에 놀랍다, 진짜로. 지금 마음속으로는 거의 뭐 5시간 한 거 같거든? 그 7시간 롤 한 거보다 더 힘들어, 지금이. 진짜 갓게임이야. 어떻게 2,200원에 이 정도 퀄리티에 이 정도 게임 시간을. 말도 안 된다, 진짜로. 진짜 말도 안 된다. 아, 말도 안 된다. 진짜로 저거 못 피해요. 확정이야, 저거. 못 피해. 어떻게 이거 도탄이야. 쟤 뭘. 아니, 진짜 시와트 어택이야. 내 체온을 따라온다니까? 어떻게 자동 탐지를 하냐고요. 폭탄이. 이 게임 추천한 새끼 나와라, 진짜. 보고 있지, 너? 아, 지금 보고 있지? 아, 알고 있어. 지금 시청자 뜨거든? 아! 나는 이거 하기 전으로 돌아가라고 하면은 무료에도 안 할 것 같아. 무료에도 안 할 것 같아. 오케이, 개빡게마다. 지금까지 사실 연기였고요. 지금까지 사실 연기였고. 아, 방송각을 위해서 일부러 온 거지. 아, 진짜 개빡쳐, 이거 게임. 아, 솔직히 이 정도일 줄은 몰랐다? 아, 근데 제일 빡친 거는 지금 1시간 46분밖에 안 했다는 사실이야. 그게 제일 짜증나. 별로 안 했다는 거. 내 체감상으로는 6시간 했어. 진짜로. 그만큼 이게 에너지 소비가 심해요, 게임이. 아, 제발 제발 어이없게 죽으면 안 돼. 진짜로. 항상 항상 모든 행동을 할 때 신중하게 선택을 해. 진짜 교훈이 되는 갓게임이에요. 항상 모든 선택을 할 때 신중하게 결정을 해야 돼. 한 번 더 생각해보고. 어? 이거 잘 생각한 거 맞아? 맞아? 신중하게 선택했어? 당연하지. 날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야? 당연히 신중하게 선택했지. 점점 모니터에서 내가 멀어진다. 원래 게임하면은 점점 막 내가 거북목 되잖아. 막 그 모니터에 뭐 빨려 들어갈 듯이 이렇게 막 하잖아. 막 빨려 들어갈 듯이 하잖아. 이거 어떻게 떠 있는 거야? 메이플인가? 근데 이 게임은 내가 점점 멀어져. 모니터에서 내 시선이 멀어져.
아, 렉 뭐냐고. 둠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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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둠칫. <laughs> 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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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치고 그러세요? 지나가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 진짜 너무 서러워가지고. 이거는 이거 시점으로 가고. 안 돼! 안 돼! 떠나고 말았는데. 지금이다! 너가 날 잡을 수 있을까? 있네. 아, 나이스. 아, 왜? 왜? 아, 왜? <laughs> 안 할래. 안 해. 안 해. 그만합시다. Alt F4예요.